오늘 저는 동두천시 인구 유출 방지를 위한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십여 년간 정부는 인구 감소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인구 대책에 무려 백오십조 원 가까이 예산을 투입하였습니다. 그러나 출산율은 칠십 년 초 사 점 오삼 명에서 매년 감소하여 현재 오이시디 최하위 영 점 구삼 명으로 인구 대체 출산율 이 점 일 명에 턱없이 부족한 형편입니다. 이러한 급격한 인구 감소는 우리 경제 성장과 사회 활력을 떨어뜨리고 국가 존립 자체마저도 위협하는 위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원인이 복합적이고 구조적인 만큼 근본적이고 다각적인 정책이 연계되어야 하며, 특히 고용, 교육, 주거, 노후 등 사 대 불안 요소에 대한 정책 수립은 물론 적극적으로 외국인의 이주 정착도 함께 검토해야 할 문제입니다. 하지만 중소도시는 출생률과 사망률에 의한 자연적인 감소보다는 인근 도시로의 인구 유출이 보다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타 지역으로의 인구 유출 원인은 보다 더 안정된 일자리와 주거, 보육 환경을 찾아 다른 지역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십여 년 전부터 발생하기 시작하여 이제는 이백삼십여 개 전국 지자체 중 백여 개의 지자체가 인구 유출로 인한 지역 소멸 위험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동두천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 동두천시 인구 구만 팔천여 명을 정점으로 매년 천여 명씩 감소하여 현재 구만 오천 명을 밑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반면 인근 양주시는 이천십육 년 이십만 오천 명에서 매년 오천 명씩 증가하여 이십이만 천여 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같은 인구 감소 국가 내인데도 불구하고 동두천시 인구는 줄고 있는 반면 양주시의 인구는 늘고 있는 현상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이러한 인구 유출에 의한 인구 감소는 지역경제 활성화의 걸림돌이 되며 주민 이주에 따른 빈집 출현은 지역 주민의 생활 안정을 해치고 지역 공동체의 붕괴로 연결되며 결국은 우리 동두천시의 소멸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인구 유출의 가장 큰 원인은 먹고 살기 위하여 일자리를 찾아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일자리 창출만큼 지역 주민에 대한 최대한 좋은 복지 혜택은 없습니다. 지자체가 일자리를 만든다는 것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인구 유출 해소를 위하여 우리 시는 모든 정책과 수단을 동원, 적극 지원하여 지역의 중소기업과 자영업자의 경쟁력 강화로 타 지역으로의 인구 유출을 방지하여야 합니다.
인구 유출 방지와 일자리 창출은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동두천시가 장사하기 좋은 지역이라고 소문이 나면 자연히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우리 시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그 시작은 우리 시에서 구매 발주하는 모든 용역과 공사 물품은 관내 기업이 우선 대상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참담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말까지 이천만 원 이하 수의계약 용역 건수는 칠백사십일 건이나 관내 업체가 수주한 건수는 이백팔십 건으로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하며 총 계약 건수의 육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백육십일 건은 관내 업체가 수주하였습니다. 더욱이 공사금액이 큰 제한 경쟁일 경우 용역 발주 건수 총 서른일곱 건, 발주금액 오십이억 중 관내 업체가 수주한 건수는 네 건으로 전체 금액의 팔 퍼센트에 불과한 사억 원에 지나지 않았으며 구십이 퍼센트가 관내 기업이 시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관내 기업에 대한, 관내 기업에 대한 무관심과 척박한 기업 환경 속에서 어떻게 기업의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며 인구 유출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시 사업 전반에 걸쳐 이러한 계약이 이루어진 것에 대하여 시의원 모든 깊이 반성해야만 합니다. 특히 우리 시 지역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시장은 지역 기업에 대한 관심과 배려로 인구 유출을 방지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모든 정책을 강구하고 실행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수도권 인구 이동의 가장 큰 원인은 주거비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동두천시는 수도권으로부터 한 시간 이내의 이동거리로 얼마든지 타 지역으로부터의 인구 유입이 될 수 있는 지리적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빈집 칠백여 채를 소규모 공동주택으로 개발하여 타 지역으로부터 전입하고자 하는 젊은 세대에게 저렴한 조건으로 장기 임, 임대로 분양할 경우 인구 유입 증대 효과가 있을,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와 같이 인구 정책은 단순한 장려금 지급뿐 아니라 기업 경쟁력 강화에 의한 일자리 창출과 주거 문제 등을 복합적으로 연계해서 추진되어야 할 사안입니다. 따라서 시장은 모 동두천시 인구 유출 방지 및 인구 유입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정책을 수립 시행하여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시장은 동두천시 공무원뿐만 아니라 유관기관 임직원의 주소를 동두천시 관내로 이전하는 동두천시 주소갖기 운동을 전개하고 더불어 특정 요일을 지정하여 관내 기업체를 방문, 현장에서 전입신고를 받을 수 있도록 찾아가는 동두천시 주소갖기 행정을 추진하여 주십시오.
둘째, 지명 경쟁 입찰의 경우 지역 제한을 두어 관내 업체의 경우에는 관내 업체와 공동 입찰 참여했으만 입찰 참가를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수의 계약은 지역 소재 업체를 우선으로 계약 체결을 하는 등 대표자의 주소가 동두천시 관내에 있으면 협상의 우선권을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우리 시의 공사에 소요되는 물품과 자재는 가능한 한 관내 업체에서 구매 사용할 수 있도록 권유하시고, 용역 물품 대금의 일정분을 지역화폐로 지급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로 인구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우리 시 빈집은 소규모 공동주택으로 개발하여 젊은 부부들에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임대, 분양 등의 우선권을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인사행정시 가족 구성원 모두 관내 주소로 되어 있는 직원의 경우 인사 가점 혜택을 주십시오. 모든 정책은 구호마, 구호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실행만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동두천시의 인구 유출이 지역 경제의 활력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시의 소멸로 이어진다는 위기감을 명심하시고 모든 노력을 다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